슈퍼내추럴 자극충, 거진 잘 마른 먹태 마냥. 효돌레이 효돌레이 효돌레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퍼내추럴 자극충 효돌레이 티비 효돌레이입니다. 네, 자 오늘 자극은 어깨를 어, 한번 자극을 제대로 한번 줘볼 건데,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여자 여자한 이 핑크 덤벨을 상당히 어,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 핑크 덤벨로만 가지고 오늘 어깨 한번 제대로 한번 터트려 볼까 합니다. 어, 거진 잘 마른 먹태 마냥 어, 화끈하게 한번 찢어볼 생각이니까는 어, 이 영상 참고하시면서 초보자분들이건 상급자분들이건 어, 한번 쉽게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무게, 핑크 덤벨 무게 일, 이, 삼 킬로그램인데 초급, 중급, 상급으로 나눌게요. 네, 여러분들이 선택하셔가지고 오늘 딱 세 가지 동작 할 건데 잘 한번 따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읍스! 자, 오늘 이 핑크 덤, 덤벨로 딱 세 가지 운동만 해가지고 어, 어깨 느낌을 아주 폭발적이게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앞쪽 어깨 전면 삼각근과 그리고 옆쪽 어깨 측면 삼각근, 그리고 뒤쪽 어깨 어, 후면 삼각근, 이 세 가지를 연속적으로 동작해가지고 어, 큰 자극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프론트 레이즈, 앞쪽 어깨를 먼저 펌핑을 줄 거예요. 자, 가지런히 선 상태에서 어, 무게중심, 상체 무게중심을 뒤로 넘기지 말고 살짝 앞으로 내밀어서 완전히 어깨에 체중이 실리도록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음, 그 상태 그대로 턱 앞에까지 천천히 이렇게 음, 십일자 형태로 정지했다가 허벅지 앞에서 멈춰주고, 다 내리지 말고 어, 턱 앞에서 멈췄다가 스탑. 음, 손은 어깨가 불편한 정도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들어주셔도 되고, 손등으로 이렇게 일자 형태로 들어주셔도 되고, 조금 더 내가 자극을 더 주겠다, 약간 V자 형태로, 어, V자 형태로 이렇게 턱 높이까지 들었다가 내렸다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두 번째 동작은 side lateral raise, 측면 어깨예요. 어, 옆쪽 어깨인데 허벅지 옆에서 스타트해서, 자, 어깨 높이까지만 옆으로 나란히, 그렇죠. 옆으로 나, 나란히. 내릴 때 마찬가지 정지했다가 내릴 때는 한 십오 도 정도 여유 두고 다시 정지, 호흡 들이마셔주고 정지.
그렇죠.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까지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뭐 멋있게 하려고 이렇게 어, 반동 줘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딱 옆으로 나란히 높이에서 정지만 한번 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바로 연결해서 후면 삼각근 운동, bent over side lateral raise. 자, 이렇게 bent over row 자세에서 어깨 높이 앞에서 그대로 Y자 모양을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손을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후 뱉으면서 새끼손가락이 먼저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Y자 모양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Y자 어깨 앞에, Y자 어깨 앞에, Y자 어깨 앞에, Y자 모양 어깨 앞에. 음, 요 세 가지를 음, 쉬지 않고 tri set로 연속해서 전면, 측면, 후면 십, 어, 이십 회씩 딱 반복을 하고 한 세트, 음, 그리고 총 네 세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이 핑크 덤벨을 가지고 어, 이십 회씩 전면, 측면, 후면 연속적으로 어, tri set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퍼펙트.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직접 이 핑크 덤벨을 가지고 어, 작은 무게를 이용한 어깨 펌핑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오늘 제가 직접 또 해보고 말씀드린 거지만 결코 무게가 많이 들어져야지만이 펌핑이 잘 오는 게 아니라는 거 오늘 저도 다시 한번 더 느꼈습니다. 아주 어, 퍼펙트이에요, 퍼펙트. 이야. 자, 오늘 운동에 어, 참고하셔야 될 사항들은 정지해주는 동작들, 음, 들었을 때 정지해주는 동작들, 음, 요거를 잘 천천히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쉬는 시간이 짧아야 돼요. 중간에 세트 간의 인터벌을 짧게 줘가지고 휴식 시간을 최소화해줘야 된다는 거, 음, 그 점만 잘 유의하시고 어, 이 운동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까지 어, 핑크 덤벨 소녀 감성의 <laughs> 소녀 감성을 가지고 어, 어깨 메마른 먹태 만들기, 예, 효돌레이 티비의 효돌, 에, 효돌, 효돌, 효돌레이 티비의 효돌레이였습니다. 다음 운동까지 건강하십시오.